아저씨?
응?
두릅이에요.
두릅이 될려나?
그럼 당신 힘이면 되지. <laughs>
어휴, 되려나 진짜?
어.
어휴. 타잔 한번 해?
아니, 너무 하지 마. 부러져.
어휴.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이제 와서 따. 내가 잡고 있어.
어휴. 부러져. 천천히 해야 돼.
알았어. 놔도 돼, 당신.
어?
당신 놔도 돼.
이렇게 줘봐.
따.
두릅입니다, 두릅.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laughs> 와우.
와.
<laughs>
자, 잡아봐, 이제. 따줄게. 뚜둑 한다, 그치?
저것도 따하고.
뚜둑 해.
응.
자, 와, 크다.
야, 요거 봐, 요거, 요거. <laughs> 안 되지.
그거는 따면 안 되잖아.
요거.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어.
자, 뚝뚝 소리가 나.
연하네. 좀 크긴 했어도.
연해?
응, 연해. 딱 봐도 연해.
어. 야, 가시가 많다. 따갑다. 요거?
응.
어우, 진짜 좋아.
당신 놔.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laughs>
어. 자,
엄청 연해.
딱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해서.
아니, 완전 꽃 한 손이네.
응? 야, 두릅 좋다.
어머, 저기 또 있어.
어디요?
저기.
오. 되겠어요? 잘 딸 수 있겠어?
그럼, 그럼. 아따가.
가시가 있어가지고.
가제트. 아따가. 어. 아.
이야. 아유, 떨어져. 조심해.
오.
<laughs> 야. 다른 데로 이동.
갑시다.
응.